지게차운전기능사 필기시험 기출 복원 예상 문제 칠 회. 일 번 문제. 작업 중 엔진 온도가 급상승하였을 때 먼저 점검하여야 할 것은? 정답 사 번 냉각수의 양 점검. 이 번 문제. 기관이 과열되는 원인이 아닌 것은? 정답 이 번 팬벨트의 장력 과다. 삼 번 문제. 디젤 기관에서 연료가 정상적으로 공급되지 않아 시동이 꺼지는 현상이 발생되었다. 그 원인으로 적합하지 않는 것은? 정답 이 번 priming 펌프 고장. 사 번 문제. 디젤 기관에서 압축 압력이 저하되는 가장 큰 원인은? 정답 사 번 피스톤 링의 마모. 오 번 문제. 압력식 라디에이터 캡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삼 번 냉각장치 내부 압력이 부압이 되면 진공 밸브는 열린다. 육 번 문제. 디젤 기관 연료장치의 분사 펌프에서 priming 펌프는 어느 때 사용되는가? 정답 이 번 연료계통의 공기를 배출할 때. 칠 번 문제. 열에너지를 기계적 에너지로 변환시켜주는 장치는? 정답 삼 번 엔진. 팔 번 문제. 디젤 기관에서 발생하는 진동 원인이 아닌 것은? 정답 일 번 프로펠러 샤프트의 불균형. 디젤 기관에는 프로펠러가 없다. 구 번 문제. 디젤 기관 가동 중에 발전기가 고장이 났을 때 발생할 수 있는 현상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이 번 배터리가 방전되어 시동이 꺼지게 된다. 가 아니고 배터리가 방전되어 발전기가 고장났다고 해서 시동이 꺼지진 않는다. 십 번 문제. 엔진 오일량 점검에서 오일 게이지에 상한선 풀과 하한선로 표시가 되어 있을 때 가장 적합한 것은? 정답 삼 번 로우와 풀 표시 사이에서 풀 표시에 가까이 있으면 좋다. 십일 번 문제. 흡기 배기 밸브의 구비 조건이 아닌 것은? 정답 삼 번 열에 대한 저항력이 작을 것. 이 아니고 열 저항력이 클 것. 십이 번 문제. 엔진 오일이 많이 소비되는 원인이 아닌 것은? 정답 삼 번 기관의 압축 압력이 높을 때. 십삼 번 문제. 축전지 케이스와 커버 세척에 가장 알맞은 것은? 정답 사 번 소다와 물. 십사 번 문제. 운전 중 갑자기 계기판에 충전 경고등이 점등되었다. 그 현상으로 맞는 것은? 정답 이 번 충전이 되지 않고 있음을 나타낸다. 십오 번 문제. 전류의 자기작용을 응용한 것은? 정답 사 번 발전기. 십육 번 문제. 에이씨 발전기에서 다이오드의 역할로 가장 적합한 것은? 정답 일 번 교류를 정류하고 역류를 방지한다. 십칠 번 문제. 축전지가 충전되지 않는 원인으로 가장 옳은 것은? 정답 일 번 레귤레이터가 고장일 때. 십팔 번 문제. 건설기계에서 시동 전동기가 회전이 안 될 경우 점검 사항이 아닌 것은? 정답 삼 번 팬벨트의 이완 여부. 십구 번 문제. 수동식 변속기 건설기계를 운행 중 급가속시켰더니 기관의 회전은 상승하는데 차속이 증속되지 않았다. 그 원인에 해당하는 것은? 정답 사 번 클러치 디스크 과다 마모.
이십 번 문제. 지게차를 운전하여 화물 운반 시 주의사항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? 정답 삼 번 화물 운반 거리는 오 미터 이내로 한다. 가 아니고 너무 가까우면 굳이 지게차를 쓸 의미가 없다. 이십이 번 문제. 파워 스티어링에서 핸들이 매우 무거워 조작하기 힘든 상태일 때 원인으로 맞는 것은? 정답 이 번 조향 펌프의 오일이 부족하다. 이십육 번 문제. 자동 변속기의 과열 원인이 아닌 것은? 정답 삼 번 오일 수준이 높다. 가 아니라 반대로 오일 수준이 낮으면 과열. 이십칠 번 문제. 교통안전표지의 종류는? 정답 이 번 교통안전표지는 주의, 규제, 지시, 보조, 노면표지로 되어 있다. 이십팔 번 문제. 도로교통법상 모든 차의 운전자는 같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 앞차의 뒤를 따를 때에는 앞차가 갑자기 정지하게 되는 경우에 그 앞차와의 충동을 피할 수 있는 필요한 거리 확보하도록 되어 있는 거리는? 정답 이 번 안전거리. 이십구 번 문제. 다음 중 건설기 개정비업의 등록 구분이 맞는 것은? 정답 일 번 종합건설기 개정비업, 부분건설기 개정비업, 전문건설기 개정비업. 삼십 번 문제. 건설기계관리법에서 정의한 건설기계 형식을 가장 잘 나타낸 것은? 정답 사 번 구조 규격 및 성능 등에 관하여 일정하게 정한 것을 말한다. 삼십일 번 문제. 고의로 경상 한 명의 인명피해를 입힌 건설기계 조종사에 대한 면허의 취소, 정지처분 기준으로 맞는 것은? 정답 사 번 면허 취소. 삼십이 번 문제. 건설기계의 임시운행 사유에 해당하는 것은? 정답 삼 번 등록 신청을 위하여 건설기계를 등록지로 운행할 때. 삼십삼 번 문제. 도로의 중앙선이 황색 실선과 황색 점선인 복선으로 설치된 때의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정답 이 번 점선 쪽에서만 중앙선을 넘어서 앞지르기를 할 수 있다. 삼십사 번 문제. 신호등이 없는 교차로에 좌회전하려는 버스와 교차로에 진입하여 직진하고 있는 건설기계가 있을 때 어느 차가 우선권이 있는가? 정답 일 번 건설기계. 삼십오 번 문제. 정기검사 유효기간이 삼 년인 건설기계는? 정답 사 번 무한궤도식 굴삭기. 삼십육 번 문제. 보도와 차도의 구분이 없는 도로에서 이동이 있는 곳을 통행할 때에 운전자가 취할 조치 중 옳은 것은? 정답 일 번 서행 또는 일시 정지하여 안전 확인 후 진행한다. 삼십칠 번 문제. 가변 용량형 유압펌프의 기호 표시는? 화면을 참조해 주세요. 정답 일 번 기호 표시는 화면을 참고하세요. 삼십팔 번 문제. 밀폐된 용기 내 액체 일부에 가해진 압력은 어떻게 전달되는가? 정답 이 번 유체 각 부분에 동시에 같은 크기로 전달된다. 삼십구 번 문제. 유압장치에서 피스톤 로드에 있는 먼지 또는 오염 물질 등이 실린더 내로 혼입되는 것을 방지하는 것은? 정답 이 번 더스트 실에서 더스트가 영어로 먼지라는 뜻. 사십 번 문제. 유압장치에서 작동체의 속도를 바꿔주는 밸브는? 정답 이 번 유량 제어 밸브.
사십일 번 문제. 액추에이터를 순서에 맞추어 작동시키기 위해 설치한 밸브는? 정답 삼 번 시퀀스 밸브에서 시퀀스가 순서라는 뜻의 영어. 사십이 번 문제. 유압 작동유의 점도가 너무 높을 때 발생되는 현상으로 맞는 것은? 정답 일 번 동력 손실 증가는 점도가 높아 끈끈해서 마찰이 증가하기 때문. 사십삼 번 문제. 기어 펌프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것은? 정답 이 번 정용량 펌프이다. 사십사 번 문제. 유압 모터의 특징으로 맞는 것은? 정답 사 번 무단 변속이 용이하다. 사십오 번 문제. 유압장치의 구성 요소가 아닌 것은? 정답 일 번 유니버설 조인트. 사십육 번 문제. 오일탱크 내 오일을 전부 배출시킬 때 사용하는 것은? 정답 사 번 드레인 플러그에서 드레인이 물을 뺀다는 뜻. 사십칠 번 문제. 아세틸렌가스 용접의 단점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정답 이 번 불꽃의 온도와 열효율이 낮다. 사십팔 번 문제. 안전보건 표지의 종류와 형태에서 그림의 표지로 맞는 것은? 정답 삼 번 응급구호 표지. 사십구 번 문제. 무거운 물체를 인양하기 위하여 체인 블록 사용 시 안전상 가장 적절한 것은? 정답 일 번 체인이 느슨한 상태에서 급격히 잡아당기면 재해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안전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적 여유를 가지고 작업한다. 오십 번 문제. 가스장치의 누출 여부 및 위치를 정확하게 확인하는 방법으로 맞는 것은? 정답 삼 번 비눗물 사용. 즉, 비누 거품을 바르면 가스가 새는 곳에서 비눗방울이 생겨서 가스 누출 위치를 즉시 정확하게 알 수 있다. 오십일 번 문제. 사고로 인한 재해가 가장 많이 발생할 수 있는 것은? 정답 삼 번 벨트 풀리. 즉, 회전하는 벨트나 풀리에 말려 들어가는 재해 발생 가능성. 오십이 번 문제. 유류 화재 시 소화 방법으로 가장 부적절한 것은? 정답 이 번 다량의 물을 부어 끈다. 즉, 기름이 물 위에 뜨면서 불이 더 크게 번지기 때문에 유류 화재 시 다량의 물을 부어서 끄면 큰일 난다. 오십삼 번 문제. 현장에서 작업자가 작업 안전상 꼭 알아두어야 할 사항은? 정답 사 번 안전규칙 및 수칙. 오십사 번 문제. 안전장치 선정 시의 고려사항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? 정답 사 번 안전장치 기능 제거를 용이하게 할 것가 아니고 안전장치 기능을 제거하면 재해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안전장치 기능을 제거하면 안 된다. 오십오 번 문제. 스패너 사용 시 올바른 것은? 정답 삼 번 너트에 스패너를 깊이 물리고 조금씩 앞으로 당기는 식으로 풀고 조인다. 오십육 번 문제. 해머 작업의 안전수칙으로 틀린 것은? 정답 삼 번 열처리된 장비의 부품은 강함으로 힘껏 때릴 것이 아니고 힘껏 때리면 열처리된 장비라도 부러질 수 있다. 합격을 기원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강의에 큰 도움이 됩니다.